안녕하세요. 은퇴 후 50년 곽성근입니다. 오래간만에 얼굴 뵙는 것 같습니다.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비가 많이 주룩주룩 내립니다. 새벽에는 빗소리를 들으면서 조금 더 자고 싶은 마음 때문에 이불 속에서 못 일어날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장마가 지나고 날씨가 더워집니다. 더워질 때 항상 건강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그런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그런 이야기. 제가 요즘 중요시 생각하는 단어가 천이란 단어입니다. 일십, 백, 천. 하루, 이틀, 삼일, 백일, 천일. 자, 제가 지금 이야기 드리는 거는 제가 스스로에게 1000일 동안 무언가 노력하거나 무언가 행동을 하게 되면 바뀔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천일의 약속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천일이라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삶이 1000일 뒤에는 마감을 합니다. 인간으로서 삶을 정리를 해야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 딱 천일이라는 시간이 딱 주어졌습니다. 누구한테나 다. 그러면 첫째 날 열심히 삽니다. 내가 하고 싶었던 거, 그리고 먹고 싶었던 거, 그리고 보고 싶었던 사람, 그리고 내가 귀중하게 생각했던 무언가 찾기 위해서 시간을 열심히 열심히 잠도 자지 않고 그 시간을 보냅니다. 둘째 날, 그 지나가는 시간이 아까워서 누군가를 만나고 누군가에게 내가 잘못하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아쉬움이 있었던 그런 부분들을 전부 다 채우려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 내 스스로에게 지금까지 고생했어. 너를 위해서 나는 시간을 투자할 거야. 나는 너를 사랑하잖아. 자, 이런 시간들이 하루, 이틀, 3일, 4일 계속 지나갑니다. 점점, 점점. 자, 그러면 생각해 볼 게 뭐냐 그러면 999일 저녁, 딱 하루가 남는 날 저녁에는 여러분들 어떤 생각을 하실까요? 어떤 분들은 지금까지 내가 못했던 거 전부 다 잘해서 999일 동안 잘 지냈어. 마지막 하루도 마찬가지로 열심히 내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삶을 마감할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아쉬워합니다. 999일 동안 내가 진정으로 열심히 살았지만은 무언가 아쉬움이 남습니다. 자, 이 아쉬움이 1000일 동안에 내가 살아온 모습의 마지막 하루가 아쉬울까요? 아닙니다.
오늘의 삶이 내일이 마감된다 그러면 오늘 하루 삶을 사신 분도 그 내일이 너무너무나 소중할 테고 아쉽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나 저나 그 시간이 정해진 삶 속에서 삶을 살다 그러면 지금보단 조금 더 다른 삶을 살 겁니다. 그렇지만 우리 인간은 내일을 알 수 없습니다. 하루를 알 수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시간이 지나게 되면 어떤 삶이 펼쳐질지 모릅니다. 단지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지금 하고 있는 작은 행동 행동 하나가 천일 뒤에는 무언가 바뀔 거야. 바뀌었으면 좋겠어 라는 바람 속에 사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많은 분들, 저와 마찬가지 많은 분들이 행복을 원합니다. 행복을 원하지만 행복을 원할 때는 여러분들 꼭 생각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행복 뒤에는 불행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것 충분합니다. 부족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걸을 수 있는 거, 볼 수 있는 거, 들을 수 있는 거, 먹을 수 있는 입을 가지고 있는 거, 이게 행복입니다. 최소한의 행복이지만 최대한의 행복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진 모든 것들이 하나 둘씩 여러분들 곁을 떠나기 전에 그 감사함을 알 수 있는 그런 마음, 그런 자그마한 행복, 소망들이 여러분들 지금부터 천일 동안 아니면 지금 하루하루 살아가는 모습이 천일 동안의 나와의 약속이라면 어떨까라고 생각해 봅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으로 그 나태주 시인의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란 시를 잠깐 읽어드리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슬퍼할 일을 마땅히 슬퍼하고 괴로워할 일을 마땅히 괴로워하는 사람. 남의 앞에 섰을 때 교만하지 않고 남의 뒤에 섰을 때 비굴하지 않는 사람. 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미워할 것을 마땅히 미워하고 사랑할 것을 마땅히 사랑하는 그저 보통의 사람. 여러분이나 저나 그저 보통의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삶, 저의 삶, 모두가 그저 보통의 삶, 하루하루가 행복하다, 감사하다, 그런 삶 속에서 펼쳐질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활기차게 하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